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공통정보시스템 마감 데이터 관리에 대한 내용입니다. 1매출 마감, 1수불 마감, 월 마감 이렇게 세 개가 있고요. 우선은 1매출 마감을 보겠습니다. 내용은 하나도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1매출을 못하게 막는 거예요. 수불이나 이런 거는 뭐 다 허용이 됩니다. 그래서 그냥 클릭하시면 돼요. 이 저장 버튼도 없습니다. 그냥 클릭하면 바로 매출 마감이 되고요. 풀면 바로 마감이 풀립니다. 대신 마감자는 처음 이제 한 사람, 풀더라도 이제 푼 사람 이렇게 이름이 남게 됩니다. 이제 뭐 1매출 마감이기 때문에 어떤 수불 같은 작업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공통정보 시스템 마감 데이터 관리의 1수불 마감입니다. 1수불 마감은 말 그대로 수불을 마감하는 거예요. 그래서 1매출 마감이 안 돼 있는데 수불 마감하면 뭐 주문 같은 건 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출도 저희 시스템 내부에서는 이제 수불이 떨어지는 매출이 있고 수불이 안 떨어지는 매출이 있는데, 수불이 관련된 매출은 못 하고요. 수불이 관련 없이 이제 매출하는 환경 설정이 돼 있으면 매출도 입력 가능합니다. 마찬가지로 풀더라도 이름은 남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월 마감이 있습니다. 이제 월 마감은 해당 월을 아예 탁 마감 짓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표시도 이렇게 해놨지만 월 마감을 하게 되면 1매출과 1수불이 동시에 마감이 됩니다. 그래서 혹시나 1 단위로 매출이나 수불 마감을 하지 않는 곳은 그냥 이 두 개는 신경 쓸 필요 없이 월 마감만 이제 쓰셔도 무방합니다. 예를 들면 지금 8월이 마감이 안 돼 있잖아요. 8월을 마감을 하게 되면 1매출 마감에 8월 다시 조회해 보겠습니다. 다 마감이 됐죠. 1수불도 8월 자동으로 다 마감이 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풀면 다 같이 풀려요. 예. 그리고 이 월 마감에 대해서는 제가 좀 할 얘기가 있는데, 사실 어떤 시스템을 보면 이 월 마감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시스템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은 지금은 이렇게 이빨이 빠졌잖아요. 이빨 빠진 걸 허용하지 않는 시스템도 있습니다. 그래서 마감을 그리고 반드시 져야 되게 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마감이 다 있어야 되고, 그리고 마감을 안 지으면 속도가 느려지고 이런 시스템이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그렇게 한 이유는 마감을 지을 때 그 자체적으로 내부에서 데이터를 집계하는 시스템이 있어요. 그렇게 하면 속도가 그래도 좀 이점이 있습니다. 왜냐면 수불 같은 거 재고를 계산할 때 과거에 모든 수불 입출고를 다 계산하면 비효율이 심하기 때문에 마감을 지어 놓고 그 마감 자료와 그 이후에 수불 자료를 뒤지는 그런 방식으로 돼 있는 시스템들은 월마감이 필수예요. 근데 저희 NET ERP 같은 경우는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고 보시면 이렇게 이빨 빠져도 됩니다. 이빨 빠져도 되고, 그리고 이 마감을 짓고 풀 때 속도 지연이 전혀 없어요. 데이터가 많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이 월마감 할 때 밑에 어떤 처리가 없어요. 내부적으로. 그냥 마감됐다, 마감 풀었다. 그나마 있는 거라고는 이 일매출과 일수불을 같이 마감 짓고 풀고 하는 것밖에 없고, 마찬가지로 일수불이나 일매출도 뒤에 어떤 작업이 없기 때문에 데이터베이스 내부적으로 속도가 굉장히 쾌적합니다. 그러면 속도 처리는 포기했냐? 그건 당연히 아니고요. 속도 처리를 어떻게 했냐면 실시간 집계를 이렇게 합니다. 실시간 집계를 하는데 데이터베이스 자체 기능으로 그걸 처리를 했고요. 좀 부끄럽긴 하지만 저의 좀 노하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용자가 좀 편하게 속도 이슈를 개선하려면 뭘 꼭 해야 된다, 뭐 이런 걸 좀 없애고 싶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